여러분 안녕하세요. 살면서 제일 어려운 게 뭘까요? 아마도 내가 변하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이 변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닐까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마음이 더 커지죠. 남편이 좀 달라졌으면, 자식이 철들면 좀 나아지려나, 저 친구는 예나 지금이나 똑같아. 그런데 말이에요, 사람은 내 뜻대로 안 바뀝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왜 다른 사람의 변화를 기대하다가 자주 실망하는지, 그리고 나도 주변도 조금씩 행복하게 바뀔 수 있는 길이 어디에 있는지. 얼마 전 친구들과 오랜만에 모임을 가졌어요. 저녁 식사를 하면서 반주도 한잔 하였죠. 서로 사는 이야기를 나누다가 한 친구가 저에게 너는 학생 때나 지금이나 하나도 안 변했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저는 분명 많은 시간이 흘러 삶의 환경도 몸 상태도 그리고 생각하는 방식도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했거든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한 번쯤은 마주치게 되는 이 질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동네 할머니 한 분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아들이 50이 넘었는데도 아직 술 끊지를 못해요. 젊을 때부터 그랬는데 이제는 포기해야 하나 봐요. 사람은 원래 안 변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바로 다음 날 다른 분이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제가 65세에 컴퓨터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이제는 손자와 영상통화도 하고 인터넷 쇼핑도 해요. 나이가 들어도 배우려고 하면 못할 게 없더라고요. 참 재미있지 않나요? 같은 하루 안에 정반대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도대체 사람은 변하는 걸까요? 변하지 않는 걸까요? 사실 이 질문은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서 더욱 절실해집니다. 젊을 때는 나는 앞으로 이렇게 살아야지라고 생각했는데 50, 60이 되어보니 여전히 예전 모습 그대로인 자신을 발견하게 되거든요. 그럴 때면 아, 나는 정말 변하지 않는구나라고 체념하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변화의 순간들도 경험합니다. 큰 병을 앓고 난 후 삶의 가치관이 바뀌기도 하고 손자를 보면서 마음이 한없이 부드러워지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사람은 변할 수 있구나라고 느끼게 되죠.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두 가지 생각 사이에서 흔들리게 됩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관점을 찬찬히 살펴보면서 우리가 나이 들어가면서 어떻게 변화와 마주해야 하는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왜 생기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생각이 틀렸다거나 맞다고 섣불리 판단하기보다는 왜 이런 믿음이 생겨났는지 이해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어머니 세대부터 들어온 말이 있습니다. 3살 버릇 80까지 간다는 속담이죠. 이 말 속에는 사람의 기본적인 성격이나 습관은 어릴 때 형성되어 평생 지속된다는 믿음이 담겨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주변을 보면 이런 사례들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꼼꼼했던 사람은 나이가 들어서도 꼼꼼하고 급한 성격이었던 사람은 여전히 급합니다.
학창시절에 내성적이었던 사람은 중년이 되어서도 여전히 말수가 적고 활발했던 사람은 70이 되어서도 여전히 에너지가 넘칩니다. 제 친구 중에 이런 분이 계세요. 젊을 때부터 지금까지 40년을 넘게 알고 지냈는데 정말 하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때도 약속 시간에 늦고 계획 없이 살았는데 지금도 똑같아요. 한두 번이 아니라 수십 년을 그렇게 사니까 주변 사람들이 저 사람은 원래 그래라고 체념하게 됩니다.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특히 실망을 많이 당한 사람들은 더욱 그렇습니다. 남편이 변할 거라고 기대했는데 30년이 지나도 그대로이거나 자식이 달라질 거라고 믿었는데 여전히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모습을 보면 사람은 원래 안 변해라는 생각이 더욱 굳어집니다. 여기에는 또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변화라는 것이 생각보다 어렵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습관을 만들려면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하고 기존의 편한 방식을 바꾸는 것은 심리적으로 큰 부담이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변화에 대한 저항감은 더욱 커집니다. 예를 들어 금연을 하려고 마음먹는 것은 쉽지만 실제로 끊는 것은 어렵습니다. 몇 번 시도해 보다가 실패하면 역시 나는 안 변해라고 생각하게 되죠. 이런 경험이 반복되면 변화에 대한 기대 자체를 포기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변하지 않는 것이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일관성 있는 모습이 신뢰를 주기도 합니다. 변덕이 심한 사람보다는 예측 가능한 사람이 더 편안하게 느껴지는 경우도 많거든요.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고 믿는 사람들이 자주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겉으로만 바뀐 척하는 거지 속은 그대로야 라는 말이죠. 이것도 나름대로 타당한 관찰입니다. 우리는 종종 상황에 따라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직장에서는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행동하다가 집에서는 편안하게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이죠. 손님이 오면 정중하게 대하다가 가족끼리 있을 때는 무뚝뚝하게 굴기도 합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어떤 사람들은 결국 진짜 모습은 따로 있고 상황에 맞춰서 연기하는 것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좋지 않은 모습을 감추려고 노력하는 경우에는 더욱 그렇게 보입니다. 예를 들어 술자리에서 실수를 하고 나서 앞으로는 절대 안 그러겠다고 다짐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몇 달 후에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그러면 주변 사람들은 역시 말만 그렇게 하는 거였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서 우리는 변화에 대해 회의적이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비슷한 패턴이 반복되는 것을 많이 봤기 때문에 변화에 대한 기대보다는 원래 그런 사람이라는 체념이 더 커집니다. 실제로 스트레스를 받거나 위기 상황에 놓이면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예전 방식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소에는 차분하게 대화하려고 노력하던 사람도 화가 나면 예전처럼 소리를 지르거나 건강을 위해 운동을 시작한 사람도 바빠지면 다시 예전 생활로 돌아가죠. 이런 모습을 보면서 결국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는 믿음이 더욱 확고해집니다.
변화는 잠시일 뿐이고 결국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간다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과연 상황에 따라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것이 가식일까요? 아니면 사람에게는 원래 여러 가지 면이 있는 것일까요? 회사에서 보이는 모습과 가정에서 보이는 모습이 모두 진짜 자신의 모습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런 질문들을 생각해 보면 변화에 대한 우리의 시각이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고 단정하기보다는 어떤 변화가 진짜이고 어떤 변화가 일시적인지 구분해서 보는 것이 더 현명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반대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사람은 변할 수 있다는 관점에서 바라본 인간의 가능성에 대해서 말이죠. 요즘 뇌과학 분야에서 아주 흥미로운 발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나이가 들면 뇌가 굳어져서 새로운 것을 배우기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그렇지 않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우리 뇌는 마치 근육처럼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발달한다고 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다른 방식으로 생각해보면 뇌 안에서 새로운 연결고리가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이것을 뇌의 가소성이라고 부르는데 이는 평생에 걸쳐 계속됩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 60대에 스마트폰을 처음 사용하기 시작한 할머니가 계세요. 처음에는 전화 받는 것도 어려워하셨는데 지금은 사진도 찍고 문자도 보내고 심지어 인터넷 검색까지 하십니다. 손자들이 깜짝 놀랄 정도로 능숙하게 사용하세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새로운 것을 배우지 못하는 것은 뇌가 굳어서가 아니라 배우려고 시도하지 않기 때문인 경우가 많다는 것을 말이죠. 또 다른 예로 중년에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50대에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해서 이제는 작은 연주회까지 여는 분도 있고 60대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서 개인전을 열게 된 분도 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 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유연하고 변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는 이제 늙어서 못해라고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젊을 때보다는 새로운 것을 배우는 속도가 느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느리다고 해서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인내심이 생기고 경험이 쌓여서 더 깊이 있게 배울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젊은 사람들은 빨리 배우지만 쉽게 포기하기도 합니다. 반면 나이가 든 사람들은 천천히 배우지만 한번 배우면 꾸준히 지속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특성을 활용하면 충분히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사람의 변화에 영향을 주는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환경입니다. 같은 사람이라도 어떤 환경에 놓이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제가 아는 분 중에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평생 무뚝뚝하고 말수가 적기로 유명했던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손자가 태어나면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 그전에는 가족들과도 대화를 거의 하지 않으셨는데 손자 앞에서는 웃고 떠들고 장난도 치시더라고요. 이런 변화를 보면서 가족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원래 이런 분이었나? 라고 할 정도로 말이죠. 그런데 이것이 일시적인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손자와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전반적으로 성격이 부드러워지고 대화도 많아지셨거든요. 이처럼 새로운 환경이나 새로운 관계는 우리에게 변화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히 중요한 생활의 변화, 즉 은퇴, 이사, 새로운 취미 활동 참여 등은 자신의 새로운 면을 발견하게 해줍니다. 은퇴를 하신 분들 중에서도 이런 변화를 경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직장 생활을 할 때는 늘 바쁘고 스트레스가 많아서 가족들에게 짜증을 내거나 무관심했던 분들이 은퇴 후에는 시간적 여유가 생기면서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관심을 갖게 됩니다. 물론 모든 환경 변화가 긍정적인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어려운 상황이 사람을 변화시키기도 합니다. 큰 병을 앓거나 가족을 잃는 등의 힘든 경험을 통해 삶의 가치관이 바뀌는 경우도 있죠. 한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심장병으로 큰 수술을 받고 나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전에는 술, 담배를 달고 살았는데 이제는 건강관리에 신경 쓰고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낸다고 하셨습니다. 죽을 뻔한 경험을 하고 나니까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다는 말씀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 사람은 환경과 상황에 따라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변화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변화라고 하면 보통 극적이고 큰 변화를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건강을 위해 매일 10분씩 산책을 시작하는 것은 작은 변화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한 달, 두 달 지속되면 체력이 좋아지고 그러면 더 활동적이 되고 결국 전체적인 생활 패턴이 바뀌게 됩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 60대에 일기 쓰기를 시작한 할머니가 계세요. 처음에는 오늘 뭐 했나 정도의 간단한 내용만 적으셨는데 점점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적게 되셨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생겼고 가족들과의 관계도 더 깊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작은 변화들의 힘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큰 변화를 한 번에 시도하면 부담스럽고 실패할 가능성이 높지만 작은 변화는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고 지속하기도 쉽습니다. 또 다른 예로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는 것도 변화의 좋은 기회입니다. 동네 경로당에 나가거나 취미 모임에 참여하거나 자원봉사 활동을 시작하는 것 등이 있죠. 이런 활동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과 대화하고 다른 관점을 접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생각이 넓어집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사람들과 만날 기회가 줄어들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이런 기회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은 우리에게 새로운 자극을 주고 다른 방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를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두 가지 관점을 살펴봤는데 사실 현실은 이 두 가지가 모두 맞다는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변하는 부분과 변하지 않는 부분이 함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본적인 성격이나 기질은 상대적으로 변하기 어렵습니다. 태생적으로 내성적인 사람이 갑자기 외향적이 되기는 어렵죠. 하지만 내성적인 성격을 유지하면서도 상황에 맞게 적절히 대화하는 방법을 배울 수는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꼼꼼한 성격을 가진 사람은 평생 꼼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꼼꼼해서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적당히 융통성을 발휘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변화는 자신의 본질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장점을 더 잘 살리고 단점을 보완하는 것입니다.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려고 하기보다는 지금의 자신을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시키는 것이죠. 나이가 들수록 이런 균형 감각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젊을 때는 자신을 완전히 바꿔보려는 욕심을 부리기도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현실적인 변화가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예를 들어 평생 말수가 적었던 사람이 갑자기 수다쟁이가 되려고 하면 자신도 힘들고 주변 사람들도 어색해합니다. 하지만 말수는 적더라도 필요할 때는 정확하고 따뜻한 말을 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급한 성격을 가진 사람이 갑자기 느긋해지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급한 성격 때문에 생기는 문제들을 줄이는 방법은 배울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하루 정도 시간을 두고 생각해보는 습관을 만드는 것 같은 것들 말이죠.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변화에 대한 부담감이 줄어들고 실제로 변화를 이루어낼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무리한 변화를 시도하다가 실패하면 역시 나는 안 변해라고 포기하게 되지만 현실적인 변화를 꾸준히 시도하면 조금씩 발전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변화가 어려워진다는 것은 어느 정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변화가 불가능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젊을 때와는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것이죠. 나이가 들면서 변화가 어려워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오랫동안 반복된 습관이나 생활 패턴이 몸에 배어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변화에 따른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안정적인 것을 선호하게 됩니다. 셋째, 체력이나 기억력 등이 예전만 못해서 새로운 것을 배우는데 시간이 더 걸립니다. 하지만 동시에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장점들도 있습니다. 경험이 쌓여서 무엇이 중요한지 판단하는 능력이 향상되고 젊을 때보다 인내심이 생기며 시간적 여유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장점들을 잘 활용하면 나이가 들어서도 충분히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다만 젊을 때처럼 급진적인 변화보다는 점진적이고 지속 가능한 변화를 추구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예를 들어 50대에 새로운 외국어를 배우기 시작한다면 젊은 사람들처럼 빠르게 습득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적 여유가 있고 목적이 명확하다면 오히려 더 꾸준히 학습할 수 있습니다.
여행을 위해서, 손자와 대화하기 위해서 등 구체적인 목표가 있으면 동기부여도 더 강해집니다. 또한 나이가 들수록 자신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기 때문에 어떤 변화가 자신에게 맞는지 더 잘 판단할 수 있습니다. 젊을 때는 남들이 하는 것을 따라하려고 하지만 나이가 들면 자신만의 방식을 찾아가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나이를 핑계로 변화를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이제 늦었다는 생각보다는 지금이라도 시작해보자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변화를 원할 때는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나이가 들어서도 할 수 있는 현실적인 변화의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중요한 것은 변화의 목적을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왜 변화하고 싶은지, 변화를 통해 무엇을 얻고 싶은지 분명히 해야 합니다. 막연히 변해야겠다고 생각하기보다는 구체적인 이유와 목표가 있어야 지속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건강관리를 위해 운동을 시작하고 싶다면 손자와 더 오래 놀아주고 싶어서 또는 여행을 더 많이 다니고 싶어서 같은 구체적인 동기가 있어야 합니다. 단순히 건강에 좋다니까라는 이유보다는 개인적이고 감정적인 동기가 더 강한 추진력이 됩니다. 둘째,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큰 변화를 한 번에 시도하면 부담스럽고 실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신 아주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확대해 나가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독서 습관을 만들고 싶다면 하루에 한 권씩 읽으려고 하지 말고 매일 10분씩 책을 읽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10분이 익숙해지면 20분으로, 그 다음에는 30분으로 늘려가는 식으로 말이죠. 셋째, 환경을 바꾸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같은 환경에서는 같은 패턴을 반복하기 쉽지만 환경이 바뀌면 자연스럽게 다른 행동을 하게 됩니다. 새로운 장소에 가거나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거나 새로운 활동에 참여하는 것들이 변화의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넷째, 완벽주의를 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화를 시도하다가 실패하면 역시 나는 안 되라고 포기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실패는 변화 과정의 자연스러운 부분입니다. 중요한 것은 실패했을 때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금연을 하다가 며칠 후에 다시 담배를 피웠다고 해서 완전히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 실패했는지 생각해보고 다른 방법으로 다시 시도해보면 됩니다. 여러 번 시도하다 보면 결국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혼자서 변화를 시도하면 외롭고 힘들지만 가족이나 친구들의 지지와 격려가 있으면 훨씬 쉬워집니다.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지금까지는 주로 자신의 변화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이제는 다른 사람의 변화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족, 친구, 지인들과의 관계에서 이런 문제가 더 많이 생기거든요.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이 변하기를 기대합니다. 남편이 변했으면 좋겠고 자식이 변했으면 좋겠고 때로는 이웃이나 친구가 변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기대는 자주 실망으로 이어지곤 합니다. 다른 사람의 변화를 기대할 때 기억해야 할 것은 변화는 본인이 원할 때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바라고 강요해도 상대방이 변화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면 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강요할수록 더 저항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남편의 나쁜 습관을 고치려고 계속 잔소리를 하면 남편은 더 고집을 부리게 됩니다. 대신 변화의 필요성을 스스로 느낄 수 있도록 기다려주고 변화하려고 할 때 격려해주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또한 다른 사람의 변화를 평가할 때는 우리의 기준이 절대적이지 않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변화가 필요해 보이지만 상대방에게는 그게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각자의 삶의 방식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포용력이 더 중요해집니다. 젊을 때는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노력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사람은 제각각이다라는 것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런 수용의 자세가 오히려 더 평화로운 관계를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이것이 다른 사람의 변화를 완전히 포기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강요하기보다는 좋은 영향을 주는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말로 설득하기보다는 자신이 먼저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가족들이 더 건강하게 살기를 바란다면 자신이 먼저 건강한 생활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운동을 하고 건강한 음식을 먹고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모습을 보이면 가족들도 자연스럽게 따라하게 됩니다. 또한 다른 사람이 변화를 시도할 때는 적극적으로 지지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록 완벽하지 않더라도 노력하는 모습 자체를 인정하고 격려해주면 상대방도 더 열심히 변화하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변화를 통해 어떻게 더 성숙하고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자신에 대해 더 잘 알게 됩니다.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 무엇을 잘하고 무엇을 못하는지 분명해집니다. 이런 자기 이해를 바탕으로 한 변화는 더 지속 가능하고 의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젊을 때는 남들이 하는 것을 따라하려고 하지만 나이가 들면 자신만의 방식을 찾아가게 됩니다. 운동을 할 때도 유행하는 운동보다는 자신의 몸 상태와 취향에 맞는 운동을 선택하게 되고 취미를 가질 때도 남들 보기에 좋은 취미보다는 자신이 진정 즐길 수 있는 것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런 변화는 겉으로 보기에는 크지 않을 수 있지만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자신에게 맞는 것을 하니까 스트레스도 줄어들고 만족감도 높아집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변화의 속도에 대해서도 다른 관점을 갖게 됩니다. 젊을 때는 빠른 변화를 원하지만 나이가 들면 천천히 확실하게 변화하는 것의 가치를 깨닫습니다. 급하게 변화하려고 하다가 실패하기보다는 느리더라도 꾸준히 변화해 나가는 것이 더 현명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취미를 시작할 때도 처음부터 전문가 수준을 목표로 하지 않고 즐기면서 천천히 늘어가는 것으로 만족합니다. 이런 여유로운 마음가짐이 오히려 더 큰 발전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변화를 통한 성숙한 삶의 또 다른 특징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나타납니다. 자신이 변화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는 폭도 넓어집니다. 예전에는 이해하지 못했던 사람들의 행동이나 생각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되고 더 너그러운 마음을 갖게 됩니다. 또한 자신의 변화 경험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게 됩니다. 손자에게 인생 조언을 해주거나 친구들과 경험을 나누거나 지역 사회에서 봉사활동을 하는 등 자신이 배운 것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게 됩니다. 이런 나눔의 과정에서 우리는 더 큰 만족감을 느끼게 됩니다. 변화가 단순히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선순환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결국 나이가 들어서의 변화는 젊을 때의 변화와는 다른 의미를 갖습니다. 성공이나 성취를 위한 변화보다는 삶의 질 향상과 인간관계 개선을 위한 변화가 더 중요해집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비록 겉으로는 크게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맺은말 변화와 함께하는 지혜로운 여정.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람은 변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함께 탐구해 봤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간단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변하지 않는 부분도 있고 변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두 가지 모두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동시에 여전히 가능성을 포기하지 않는 지혜를 갖게 됩니다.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하지도 않고 모든 것을 포기하지도 않는 균형 잡힌 자세가 필요합니다. 변화는 선택입니다. 변화하고 싶은 것은 노력해서 변화시키고 변화하기 어려운 것은 받아들이며 변화할 필요가 없는 것은 그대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런 선택을 지혜롭게 할 수 있는 것이 나이가 들면서 얻게 되는 큰 장점입니다. 또한 변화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족, 친구, 지역 사회와 함께 하는 것입니다. 서로의 변화를 지지해주고 격려해주며 때로는 기다려주는 것이 모두에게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변화에 대한 우리의 기대를 현실적으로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극적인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점진적이고 지속 가능한 변화를 추구하는 것이 더 현명합니다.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지속하면 결국 큰 변화가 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여러분도 자신의 변화에 대해 생각해 보셨을 것입니다. 변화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오늘부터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변화하지 않는 자신의 모습도 그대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변화든 불변이든 그 모든 것이 여러분의 소중한 모습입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계속 성장하고 발전하는 여러분의 모습을 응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변화의 씨앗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 클릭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